안녕하세요. 금요일 저녁부터 주말간 증시의 돌발 악재가 터졌습니다. 이 내용과 함께 오늘 영상에서는 삼월 삼 주차 국내외 증시 주요 일정과 청약 및 상장 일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금요일 저녁쯤 미국의 십육 위 은행인 실리콘밸리 은행이 파산을 선언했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일 금융권인 전북은행, 경남은행, 부산은행 정도라 보시면 되는데요. 몇 년 전 미국의 워싱턴 뮤추얼 저축은행 파산 이후 역대 두 번째 대형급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사태로 인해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영 점 이오를 올리던 영 점 오를 올리던 의미가 없다고 보는데요. 저도 주말간 계속 기사를 모니터링 중인데 바이든 대통령과 재무부 장관 등 고위급 인사들까지 진화에 나서고 있는 듯 합니다. 참고로 이 은행의 그렉 베커 회장이 전직 샌프란시스코 연준 이사였다고 합니다. 단테님이 여러 차례 말씀하셨던 코스피가 올라가도 골파기 하고 올라갈 수도 있다고 하셨던 게 문득 떠올랐습니다. 우리나라 주식판에서 연기금이라고 불리는 기관, 즉 국민연금이 이 실리콘밸리 은행의 주식을 작년 사 분기 기준 추가 매수를 해서 약 삼천육백억치 매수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난 목요일과 금요일 이틀에 걸쳐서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상 폭락했기 때문에 만약 연기금이 아직도 실리콘밸리 은행의 주식을 홀딩 중이라면 원금은 거의 남지 않았을 거라 봅니다. 에스비비 뱅크런 사태를 가볍게 여기는 분들도 많아 보이더라고요. 저는 이 사태가 심각하다고 봅니다. 나머지 내용은 시청자분들께서 따로 뉴스를 챙겨보시고요. 아무튼 내일부터 주식과 코인 시장에서 매매를 매우 보수적으로 하되 조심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주 증시 일정입니다. 삼월 십삼일 월요일입니다. 금양 그린파워가 상장 예정되어 있습니다. 미국 주식 서머타임이 시행되는데 정규장 거래 시간은 오후 이십이 시 삼십 분부터 새벽 다섯 시까지 진행됩니다. 그리고 한미연합훈련이 십삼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예정되어 있습니다. 삼월 수출입 동향 발표 예정이고요. 유엔과 러시아의 흑해 곡물 수출 협정 재연장 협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십사 일 화요일입니다. 이날 중요한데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즉 씨피아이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물가지수에 따라 앞으로 금리 향방, 증시 향방이 결정됩니다. 이유 핵심 원자재법 발표 예정이고요. 오펙의 월간 보고서, 한국과 폴란드 외교장관 회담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제이피모건 산업 컨퍼런스가 개최되고요. 미국 캐터필라 코넥스포 건설 박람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에프오엠씨의 전형적인 매파 위원인 보먼 위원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인 피피아이 발표도 예정되어 있으니 유의 깊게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미국 소매 판매, 소매 판매가 예정되어 있고요. 소매 판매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요. 이날은 또한 삼성전자 주주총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배터리 전시회인 인터배터리 이천이십삼이 개최되고 미국 어도비의 실적 발표일입니다. 십육일 목요일입니다. 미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되는 날입니다. 수출 물가지수, 수입 물가지수도 발표되고요. 우리나라는 일본과 정상회담이 이틀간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마이크로소프트 에이아이 데이가 개최됩니다. 중국 바이도, 바이두 챗봇 어니본 공개 예정이고요. 위메이드의 신작 나이트크로우 사전 예약이 실시됩니다. 또한 우리나라 시장에서 엑스게이트라는 기업이 스팩 합병 상장합니다. 십칠일 금요일입니다. 미국의 산업생산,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발표일입니다. 또한 마녀의 날이라고 불리는 미국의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입니다. 다음 주는 정말 중요한 지표들이 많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정말 어렵고 어질어질할 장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사-, 그 다음 주까지 일정을 잠깐 언급해드리자면 이십일 다다음 주 월요일 엔비디아 지티씨 이천이십삼 컨퍼런스 개최가 삼 일간 예정되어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메타버스, 클라우드 등 관련 테마들의 주식이 다시 주목받을지 여부가, 여부를 체크해 주시고요. 하, 여기까지 다음 주 일정을 살펴봤습니다. 에스비비 사태로 시청자분들께서는 굉장히 머리가 아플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주 시장 대응 잘 하시길 바랍니다. 일정에는 오류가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본인이 직접 한 번 더 일정을 체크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